안녕하세요. 여기는 수영중학교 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장소도 있고 개표 장소도 있습니다. 어, 선거는 여섯 시까지고 어, 개표 참관인은 지금부터 참석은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아차, 수영중학교 체육관에서 크게 할 일은 없어서 제가 잠시 밖에 나와서 유튜브를 켰습니다. 한번 보시고, 어, 요 앞에, 음, 하단을 나름, 어, 고풍스럽게 갖고 놓으셨네요. 수영중학교에서. 어, 김종명 선생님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자, 여기 그냥 안에 들어가도 크게 할 일이 없어서 제가 유튜브를 켜서 이렇게 옛날 풍습으로 이렇게 뭐 흙으로 만들어 놓았네요. 그래서 한번 찍어 봅니다. 소도 있고 이렇게 하단에 어, 이건 무슨 꽃인가 저는 꽃 이름은 몰라요. <laughs> 하여튼 시골 풍경으로 이렇게 소도 있고 오리 꽥꽥 오리도 있습니다. 아이고, 농사 짓는 부부도 있고 저기 오리 세 마리가 주인을 따라서 걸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나름 이쁘게 해놓았네요. 어, 여기가 삼색조 팝이라 하는 것인데 여기 적히가 있네요. 삼색조 팝이라는 게 여기 이파리가 이렇게 보이는가 봐요. 이거는 앞에 거는 도라지 같은데 이건 도라지인가 모르겠고, 또 저 앞에는 이렇게 어, 기타와 바이올린과 색소폰으로 멋지게 만들어 놓았네요.
자, 슬슬 한번 개표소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수영중학교 체육관으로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지금 개표 요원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어요. 자, 저는 참관인이라서 아직까지 할 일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개표 요원들이 많이 오고 있고, 저는 할 일 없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영상 찍고 있습니다. 운동장에는 학생들이 축구하고 있네요. 자, 우리 공화당에는 여섯 명의 참관인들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두 분은 투표 참관인으로서 있어서 아직 오시진 않았고요. 자, 저 멀리 학생들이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 있습니다. <laughs> 우리 선생님 오셨어요. 예.
등록했다. 그 밖, 밖에 있다 들어가지 뭐.
등록하셨어요? 네, 안에 들어가봐야 뭐 크게 할 일 없다. 뭐.
일찍 오셨네.
차댈 데 없을까 싶어서 막 총알도 주었다, 아닙니까? <laughs> 아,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표 요원과 참관인과 범벅이 되어서 엄청 많네요. 어? 우리 공화당 거 다 나갔네요? 다 왔나?
아니, 이거 들고 있어요. 아니, 아직 안 오셨어요.
아, 들고 계십니까? 아직 안 오셨어요? 아, 지금 저거 하신 분이 투표 참관인 하고 계신 분들이 있어갖고.
아, 그 오시면 뭐 이거 하시면
네, 예, 오시면 그거 받으면 되겠고.
뭐하러 오셨는데? 참관인 어느 당이신데요? 아니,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십시오. 참관인은 따로. 신분증 한번 볼까요?
당이 너무 많아가 이번에는 어, 투표 참관인도 추천으로 인해 가지고 신청했던 분이 참석 못하신 분이 너무 많습니다. 이번에 뭐 당이 서른여덟 개나 되니까 어느 정도권 많아야죠. 투표용지도 어마하죠. 다 투표하셔가 아시겠죠. 그렇지만은 당이 당이라 너무 많아요. 당이. 여기 메인 당들이고, 당 요거 당이고, 요거다. 또 한국 농업, 농어민 당도 있고, 어, 무소속 장예찬 후보는 이렇게 따로 나와가 있네.
여기 이쪽으로. 신협시 사십육 번.
선거권자 신청이고, 그 다음에 우리 공화당은
이쪽으로 상관이 어느 당이시?
여기 있습니다.
어느
지금 두 명이 오셨습니다. 그 다음에 잠시 여기 어, 개혁신당, 조국신당, 가가호호, 뭐 공명선거 대한당,
예, 안녕하세요. 예, 저희 여기 많이
또 금융개혁당, 기후민생, 기후민생당, 뭐, 뭐지, 뭐 엄청 많네요.
아, 아, 안녕하세요.
자, 우리는 여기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음료수를 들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은데 여기서는 투표지를 관리하는 곳이기 때문에 음료수를 가지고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네, 지금 나가셔서 다 드시고 들어와 주세요.
여기가 수영구 개표 장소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음료수는 밖에서 드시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체육관, 수영중학교 체육관.
다섯 시부터 교육할 예정이니까 네, 오 분 전까지는 참석해 주세요.
어, 제가 왔을 때는 한두 명 오셨는데 시간이 흘러 엄청 많은 분들이 도착했습니다. 잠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서 밑으로 내려볼게요. 아, 여기가 차치 잠깐만. 여기가 아, 그걸 보고 돌릴 건데 잘못해갖고. 아이씨. 아, 아니, 예. <laughs> 예, 예, 아니요.
참관 잘
지금 우리 여기 우리 공화당 사람들이 오는데 저를 예?
우리 공화당이에요.
맞아요?
예?
아니에요?
우리 공화당.
아, 문용준 씨.
신분증.
예, 예.
아, 예, 예.
신분증 한번 볼까요? 좀 기다려주세요. 참관님만 좀. 문영준.
네, 네. 네. 저기 밖에
여기.
네.
한 분 계시거든요.
서명해 주시고요. 신분증 오십 분입니다. 대표 사무원들은 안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리에 명찰 있어.
저기 앉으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이쪽에 앉아도 되고, 이 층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이 층은 요 밖에서 올라가시면 되고. 예, 예.
참관인, 대표 사무원님. 가시면 명찰 있어요.
혹시 이온유 씨시면 입구로 좀 와주세요.
네, 어느 당시
하동훈 선생님은 지금 아직 안 오셨지요? 참, 개표 참관인 하셨으니까. 네네네. <laughs> 저 통화는 했는데, 제가 아까 일이 전화가 오면은 제가 전화를 못 받아요. 유튜브 때. 그래가지고 그 전화번호를 저 다른 폰에다가 저걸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해가지고 아이고 어쩌고 하고 있었어요. <laughs> 네네.
지금 올라가 있겠습니다.
십육 시 오십일 분. 자리 지금 이쪽으로 가시면 어느 당이시지?
개표 사무원은
어디 찾으세요?
개표 사무원들은 본인 자리로 바로 가시면 돼요.
저쪽 끝에.
여기 개표소예요. 지정된 그 투표소가 있을 건데. 투표는 여기서 안 하고요.
아.
잠깐만요. 투표하러 오신 분 어디로 가세요? 투표하러 오셨다는데.
책임 사무원분들은 사무원분들 신분증을 확인하셔서 등록부 사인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명찰 받으셨지?
자가호호 송구한
원단 시부 자가호호다.
요, 요 분이 주실 겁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나가실 때 이거 잘 가시 나 나중에 가실 때 이거 어느 당시에 국민의 국민의
그 시간 아니면 얼마나
그렇지. 네, 나가실 때 이거 하고 가시면 돼요.
돈은 통장으로 이어집니까?
그건 제가 모릅니다.
어느 당시?
개표 사무원분들은 바로 자리로 가시면 돼요.
구청에 여기
자, 지금 개표 사무원들이 속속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개표하기 위해서 이번에는, 이번에는 어, 비례당은 수개표를 한다 하니까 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개표 사무원은 본인 자리 가시면 돼요.
대표 참관인이요.
네, 어디를 소속이세요?
장예찬이요.
소속.
성함 어디다 적을까요?
네, 시간 좀 적어주시면.
지금 들어온 시간
오십오 분이에요. 십육 시 오십오 분. 신분증도 보여주시고요.
개표 사무원은 본인 자리 가시면 돼요.
선관위 말고.
네.
네. 예, 예. 아니, 제가 봤는데 책상을 갖고 한꺼번에 네, 한, 한 번에.
한 번에. 한 번 들어가면
한꺼번에 안 드릴 거예요.
참관인 오셨어요? 어디서? 어느 당시에? 국민의힘. 저쪽이 반대편입니다.
개표 사무원들은 본인 자리 가시면 돼요. 네.
아이고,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수영중학교 맞죠? 예, 예. 본인 없죠? 그러면 오셔가지고 여기에서 이름을 확인하시고, 예, 여기, 여기 보면 자기 그 이름 옆에
아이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투표지 분류기에 봉인을 해제할 예정이니까 참관인 분들께서는 투표지 분류기 두 명으로 오셔서 봉인하는 모습을 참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한번 성함 적어주시고, 시간 적어주시고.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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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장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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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뭐라 합니다. 뭐 확인해라 하는데. <laughs>
죄송한데요.
네.
아직 이 카메라로 지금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찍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예. 전에는 다 찍었는데.
일단은 안에서 지금은 하지 마시고 잠시만 확인할 때까지만 기다려주세요.
예.
여기서.
뭐 확인할 때까지.
아니, 이거 가능한지 제가 확인을 해야.
예. 다 확인해 보세요.
예, 예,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번, 저번 선거 때 다 했거든요. 예.
조금씩 조금씩 그때그때마다 조금씩 달라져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그래요? 아, 예, 알았습니다. 예, 예. 개표할 때마다 다 했는데 왜 그래? 지금 뭐, 저거 확인해라 하는데, 그거 확인하러 가야 되는데, 잡아놓고 못 가게 해. 어? 아, 예. 개표 참관이요. 예. 어, 저번 대통령 선거 때 그 앞에 이십일 대 국회 다 했는데,
저기 일단 저희 지금 이번에는 촬영이 불가하다고 말씀하시거든요.
왜요?
예, 우리 아직 개표도 안 했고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저희 지도계장님 오시면 제가 더 자세하게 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예, 오늘은 불가하다고 하시거든요.
예.
실내 지금.
아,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돌려놓을게요. 그냥.
아, 아니, 그것도, 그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 아예 다 장비를 다, 뭐, 보시, 참관인으로 오셨죠?
예. 음. 예.
그러면 눈을 보시려면 다 철수를 해서 가방에 다 넣으셔야지 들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처음부터 자꾸 이러면 <laughs> 우리도, 예, 저희도
아니, <laughs> 이때까지 잘하고 아무 그런 거 없었는데 왜 그래?
아, 이번에는 힘들다고 하십니다.
왜 그래 힘들어?
<laughs>
근데 요번에 있잖아요. 수영구가 선관위가 너무 진짜로 이 국민들을 힘들게 해갖고 참관인 그 개표 참관 아 투표 참관인도 이번에 막 이래갖고 내 욕을 지금 수영구의 조직위원장인데 예, 예, 욕을 지금 태백이로 먹고 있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저희도, 저희도 지금, 저희도 어머니, 저희도 그래요. <laughs> 아, 우리 뭐 통일, 아, 공화당 위원장님, 지역 위원장님이세요. 아, 우리, 우리도 전화를 매일 그렇습니다.
말도 못해요 우리가.
네, 이번에는 불가하시다고.
이번, 이번에는 왜 안 되는데요?
아, 이번에는 안 되는 게 아니라,
예.
전에는 찍으셨다고 자꾸 이러시는데.
아니, 요, 여기 남아가 있어요, 찍은 거. 안에 남아, 이천이십일 때 하고 대통령 선거 때 이거 찍었는 거 다 남아가 있어요. 요 안에 지금 있어요. 요 찾은, 저 유튜브, 제가 유튜브로 찍은 게 그때 찍은 거 요, 요 안에 그대로 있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아니, 잠시만요. 지금 안 계신다고.
누가 안 계셔갖고 안 된다는 거라.
국장님.
아, 대빵이 없어서 안 된다.
죄송한데, 그 좀, 예, 빨리.
아이고, 참나. 아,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한 우리 저희 접수를 진행을 못 시키거든요.
일단은,
계속.
뭐를, 뭐를, 뭐를 좀.
접수, 우리 접수를 해야 돼서. 여기서 지금 접수 대기줄이에요, 여기는.
그, 저 한쪽에 서가 있으면 되지.
아, 그러면은, 예, 저희가 할 수 없이 또 경찰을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거하고 뭔 관계가 있어. 이 건데.
죄송합니다.
이만한 일에 또 경찰까지 부른다고요.
네.
와, 진짜. 이번에 수영구 진짜 너무 힘들게 해. 다른 데는 안 그렇던데. 하여튼, 하여튼 간에, 저, 어, 우리 동지님들, 차, 어, 시청자 여러분, 지금 유튜브를 끄라 합니다. 이번에는 아직까지 대빵이 안 왔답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끄고 나중에 켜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건 무슨 일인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번에 우리 수영구에 선관위가 이 유권자들을 너무 힘들게 했어요. 달리 힘든 게 한 게 아니고, 어, 참관인들을 우리가 그 참관인 모집하기 위해서 얼마나 밤낮 잠 안 자가면서 애를 써가지고 참관인 신청했는데, 그래서 하고 나니까 뭐 당이 많아갖고 추천해야 된다면서, 아, 저기 뭐라 투표 참관인들을 뭐 참관할 수 있다 없다 이런 식으로 하고 문자를 안 보내줘가지고 막 난리가 나고, 동사무소 이야기하면은 선관위에 이야기하라고, 선관위에 이야기하면 동사무소 이야기하라고 하고, 참 이번 이 투표 한두 번 한 것도 아니고 이제 또 이 유튜브를 지금 못 찍게 하니까 일단은 뭐 경찰까지 말 안 들으면 경찰까지 부른다 하니까 뭐 경찰 부르면은 좋을 건 없잖아요. 그래서 잠시 껐다가 나중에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곧 다시 켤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끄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참.
그래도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이 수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